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저희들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셔서 주님이 허락하실 귀한 날을 주님과 함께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주님이 주시는 말씀과 주님께 드리는 기도를 통하여 시작하는 이 하루가 주의 은혜로 인도함 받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코로나 사태와 같은 환난 중에서도 저희들의 몸과 마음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혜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성령께서 주시는 은혜를 따라 오늘 하루도 평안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나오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들을 드립니다. 소원을 담아 드리는 예물도 있고 선교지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정한 바를 드리는 예물도 있고 하나님 앞에 이루어 주실 일을 믿음으로 먼저 드리는 예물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이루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를 통하여 영광 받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 들려주시는 주의 말씀을 듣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백이십오 장 찬송입니다. 사백이십오 장 찬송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 말씀부터 마지막 삼십칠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 말씀부터 삼십칠 절 말씀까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내려가지도 말고 집에 있는 무엇을 가지러 들어가지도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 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 날들이 환난의 날이 되겠음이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만일 주께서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거늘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셨느니라. 그때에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너희는 삼가라. 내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때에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또 그때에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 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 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집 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 일는지 밤중 일는지 닭 울 때 일는지 새벽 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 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마가복음 십삼 장은 성전 파괴에 관한 예언에 대하여 주로 다루고 이제 삼십이 절을 삼십이 절 이후는 예수님의 재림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는 본문입니다. 사실 마태복음과 병행되는 종말에 관한 때에 대한 표현을 우리가 익히 들어 알고 있기 때문에 흔히들 이 구절을 예수님이 다시 오실 재림 때 이루어질 일들과 현상과 징조들이라 이렇게 여기지만, 실상은 예수님께서 성전 파괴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그때가 언제 일인지 묻는 제자들의 질문에 답하시는 대부분의 내용이 십삼 장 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내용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반드시 파괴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파괴되는 성전을 바라보며 주님께서 그 일에 대하여 받아들여야 하는 제자들에게 그 일이 언제 일어날 것이며, 그리고 그 일이 일어날 때 너희들이 어떻게 해야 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일이 일어났을 때 너희들을 어떻게 해주시는지에 대하여 아주 구체적으로 언급하시는 부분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 말씀을 시작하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십사 절 이전 말씀까지는 성전 파괴가 언제 일어날 것인가에 대하여 묻는 제자들의 질문에 대해 성전 파괴가 일어나기 전에 이런 징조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해주시는 내용이죠. 그 내용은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있는 것처럼 뭐 지진, 기근, 전쟁, 그 다음에 인간관계의 파괴, 가정의 파괴, 이런 것들이 일어나게 될 거다. 이건 징조라는 겁니다. 성전 파괴 전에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날 거다. 그런데 성전 파괴 때, 이제 성전 파괴가 시작이 된다는 거죠. 이때는 어떤 확실한 증거가 있느냐라고 했을 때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것에 선 것을 보거든. 요 말씀이 이제 확실한 사인입니다. 근데 이 말씀은 다니엘 구 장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이죠. 어, 이것은 역사적으로 보면 크게 이스라엘의 역사에서는 네 번의 사건을 어, 지칭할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 성전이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할 때, 즉 예루살렘이 멸망당할 때를 얘기하는 거죠. 구약 성경에서요. 그리고 이제 구약 시대와 신약 시대의 중간에 중간기라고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그 안티오쿠스 사 세에 의해서 성전에 제우스 신상이 세워진 때가 있었습니다. 이 일을 기점으로 신약 성경에 등장하는 바리새 운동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오직 율법에 근거하여 하나님의 율법을 철저하게 지킴으로 구원을 얻자. 이런 이제 운동들이 일어나게 되는 계기가 되는 제우스 신상이 성전에 세워진 때가 있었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신 다음 승천하신 이후에 얼마 되지 않아서 주후 한 사십 년경에 로마의 황제 칼리굴라가 이 유대 성전에 자기의 신상을 세우려고 했어요. 이 사건을 지칭하는 것이다. 이런 의미도 있었고, 그 다음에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성전 파괴가 확실하게 이루어진 역사적인 사건이 주후 칠십 년에 일어납니다. 로마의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정복당하고 그때 성전이 완전히 파괴가 됩니다. 이 네 가지의 사건을 일컫는데 이러한 사건들이 일어나게 되는 구체적인 사인이 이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유대인이 아니기 때문에 멸망에 가증한 것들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 이러면 우리는 잘 모른다는 거죠. 그렇지만 유대인들은 성전과 성소 그리고 지성소에는 온전히 하나님께만 세워져야 할 것들이라는 것을 확실히 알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거기에 이방의 것들이 혹은 이방 사람들이 임의로 출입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한 것들이 일어나게 되면 아, 이제 성전 파괴가 확실히 일어나는구나 라는 것을 알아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 말씀부터 이십 절 말씀은 그런 성전 파괴의 날은 극심한 환난의 날이 될 것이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해주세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저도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 이십육 장을 읽을 때 너무 두렵잖아요. 예수님의 재림의 때 이런 환난이 있을 거고 이런 고통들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마가복음 십삼 장의 내용들을 읽다 보면 아, 이렇게 무서운 때를 우리가 살아야 되는구나 하면서 괜한 두려움에 이렇게 사로잡힐 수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제자들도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너무 두려웠을 거예요. 그런데 본문 말씀에서 특별히 이 십사 절부터 이십 절 사이에서 주님께서 강조하시는 부분은 성전 파괴는 반드시 일어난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성전 파괴는 이전에도 없고 이후에도 없을 극심한 환난의 때지만 그 환난 가운데서 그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하시느냐? 그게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만일 주께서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거늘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셨느니라. 아멘. 환난의 때를 감하신다는 거예요. 성전은 파괴돼야 돼요. 왜 파괴돼야 되냐면 새로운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워지셔야 하니까요.
예루살렘에 여전히 큰 건물들인 성전이 남아있고 거기에 유대인들이 그 성전만 바라보면 이제 그 성전이 아닌 새로운 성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이름, 그것을 사람들이 바라보지 못하니까요. 그래서 성전은 반드시 파괴가 돼야 돼요. 그런데 그 성전이 파괴될 때는 예수님께서도 이제 이후에 그 빌라도의 그 가야바의 재판이나 빌라도의 재판정에서, 특별히 가야바의 재판정에서 분명히 그 말씀을 하시나, 하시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메시아를 죽인 죄값을 반드시 받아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그 죄값을 받는 그 무게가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큰 환난이라는 거예요. 그 환난 속에서 하나님은 그러면 어떻게 하시느냐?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원래는 이 환난의 날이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긴 날이 될 수 있지만 그 날들을 감하여 주셨다라고 말씀을 하신다는 거죠. 계속되고 지속될 수 있는 환난들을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이 그 환난을 견딜 만큼 짧게 줄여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십 절에 나와 있는 감하셨느니라 라고 하는 말의 원래의 직역은 뭐냐면 짧게 끊으셨다, 요런, 요런 의미가 있습니다. 짧게 절단하다, 요런 의미가 있는 거죠. 원래 길었는데 아주 짧게 탁 끊어주셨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온 나라와 온 세계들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지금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환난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전의 일상들이 도무지 일상이었나 싶을 정도로 당혹스럽게 흐트러지는 것들을 감수하고 있죠. 이러한 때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저는 믿습니다. 이런 환난의 날들을 반드시 감하여 주셔서 믿는 자들의 육체가 상하지 않도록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는 믿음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환난 중에라도 지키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나 환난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건 아닙니다. 환난은 일어납니다. 왜요? 주님께서 확언하신 내용이거든요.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지는 내용은 뭐냐면 이런 환난 중에, 이런 와중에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미혹할 것이다. 그러면 여러분, 이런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은 어떤 사람들이겠습니까? 성경에 예가 정확하게 나와 있죠. 솔로몬 성전이 멸망당하는 유대 멸망의 시기에 예레미야를 제외한 모든 당시의 소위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하여 선포하신 멸망의 확정적인 심판에 대항하여 어떤 예언들을 했죠? 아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은 멸망당하지 않는다. 함락당하지 않는다. 우리는 평안할 것이다. 계속해서 이런 거짓 예언을 했어요. 그리고 이런 거짓 예언을 이용하여 정치 지도자들은 어떤 행동을 했죠? 예레미야가 선포하는 바벨론에게 항복해라. 그래야 목숨을 부지받을 수 있다. 그래야 이 환난의 시기를 생명을 보존받을 수 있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기회를 스스로 박차버립니다. 그래서 애굽을 의지하고 주변국들의 힘들을 연대해서 이것들을 자기의 힘으로 이겨내려고 했다는 거죠. 환난의 때가 극심할수록 하나님이 선포하시는 말씀보다 하나님이 선포하고 약속한 약속을 대항하여서 자기의 말, 그리고 그 자기의 말을 이용하여 자기의 권력을 유지하려고 하는, 즉 선동하는 지도자들이 있고, 그 선동하는 지도자들을 신학적으로 종교적으로 뒷받침해주는 거짓 선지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에도 그러신 분들이 있는 것 같죠. 여러분, 이것은 반드시 일어날 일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선포된 예언을 무시하고 자기들의 생각, 자기들의 바램으로 자기들의 정책, 자기들의 힘을 과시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일어나게 될 거고, 그러한 사람들이 일어나도 하나님이 선포하고 약속하고 확증한 일들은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때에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주님은 분명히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삼 절에 삼가라. 내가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이미 말하여 주었다 라고 얘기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 그 말씀의 가치를 굳게 붙잡고 여기저기에서 인간적인 말과 인간적인 미혹을 하여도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지키기 위하여 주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믿는 믿음을 지키는 자세가 이러한 환난의 때를 지나는 성도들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 믿음이 필요하지요. 예배당에 나오지 못하여 못하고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이렇게 나오지 못하는 환경 속에서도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이 중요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중히 여겨서 어디에서 예배 드리든지 예수님이 수가성 여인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한다면 이 산에서도 아니고 저 산에서도 아니라 어디에서 예배하든지 성령께서 이끄시고 진리를 따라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것을 믿고 믿음을 지키는 이 시기를 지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은 이 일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무화과 나무의 때를 설명하여서 이거 안 일어날 수도 있다 이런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주인이 집을 떠나서 내가 반드시 돌아올게, 내가 언제든지 돌아와도 문 열 준비를 하고 있어라 문지기에게 말하는 것처럼. 그리고 그 일이 혹시 어느 때인지 올지 모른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하여 표현을 하시는데 어떤 표현을 하시냐면 주로 저녁, 밤중, 닭 울 때, 새벽일 때, 잠자는 때라는 거죠. 주인은 잠자는 때라도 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깨어 있어야 한다. 이런 분명한 메시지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 중요한 주제들이 있어서 많은 것을 다 살펴볼 수는 없지만 분명한 한 가지는 말씀하시는 대로 이루어질 것이고 이러한 이루어지는 때에 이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자기들의 말들을 아우성치며 얘기할 것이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이 일을 이루시고 그렇게 시작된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의 진정한 통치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 정하신 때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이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시면서 제자들을 격려하시고 곧 임할 환난 가운데서 그들의 육체를 지켜주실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서 십자가의 고난을 통과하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주님의 영광을 보고 곧이어 이어질 사도행전 교회의 역사를 그들로 감당하게 하시려는 예수님의 마음이 깃들어져 있는 본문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역시 우리에게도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간에 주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을 통하여 이루어질 것이며 그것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은 환난의 때라도 우리의 육신을 지켜주시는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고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어 주셔서 믿는 자에게 주시는 구원을 완성시켜 주신다는 사실을 일깨워 주십니다. 우리가 이러한 때에 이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기억하고 믿음을 지키고 인내하며 살아가신다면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의 걸음이 인도함을 받는 경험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 은혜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기억하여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 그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난을 말씀하셨으나 환난의 날을 감하여 주시는 하나님도 알려주셨고, 그렇게 환난 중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기 위하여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것을 알려주시면서 용기를 주시는 주님의 마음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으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그 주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이 환난 중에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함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고요. 교회를 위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특별히 우리가 새벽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보다 더한 고통 가운데 있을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역시 이 새벽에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이 귀한 말씀을 통하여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고 듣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전 파괴 예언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친히 알려주시고 그 일은 반드시 이루어줄 것.